안녕하세요. 마케팅팀이라면 끝없는 반복 업무에 줄지 않는 야근, 정말 익숙한 풍경이죠. 만약 이런 고민을 싹 해결해줄 새로운 팀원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그냥 또 하나의 AI tool이 아니라 우리 팀을 완전체로 만들어줄 agentic AI? 오늘 바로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지금 미디어 업계가 겪는 어려움부터 시작해서요. 이걸 해결해줄 새로운 AI 팀을 만나보고 이 친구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하는지 그리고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마지막으로 이게 왜 단순한 툴이 아닌 스마트한 팀인지까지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아마 이 분야에 계신 분들이라면 다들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요즘 마케터나 미디어 전문가들 정말 말 그대로 엄청난 압박 속에서 일하고 있잖아요. 예산은 그대로인데 인력은 부족한데 성과는 더 내라고 하죠. 정말 매일이 전쟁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질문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사람을 무작정 더 뽑을 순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필요한 건 더 많은 사람이 아니라 더 똑똑한 실행력이 아닐까요? 지금 많은 팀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스마트하게 일할 수 있을까? 이게 바로 우리의 핵심 고민이죠. 그 어려움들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한번 보세요. 보고서 하나 만드는데 며칠씩 걸리는 단순 작업들. 또 막상 성과가 좋아서 규모를 키우려고 하면 인력이 없어서 발목 잡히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실수가 나오잖아요. 캠페인에 치명적인 오류가 생기기도 하죠. 심지어 우리가 잠든 새벽에도 광고는 계속 돌아가는데 이걸 이십사 시간 내내 누가 지켜보고 최적화하겠어요? 솔직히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자, 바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새로운 해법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그게 또 복잡한 소프트웨어를 하나 더 도입하는 거라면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죠? 아닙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여러분의 새로운 AI 팀을 소개해드립니다.
Agentic AI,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각자 자기 전문 분야가 있는 AI 요원들이 한 팀을 이뤄서 같이 일하는 시스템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뭐랄까, 기획 전문가, 전략 전문가, 데이터 분석 전문가가 한 팀에 모여서 프로젝트를 착착 진행하는 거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에이아이가 알아서 자율적으로 해낸다는 겁니다.
이 AI 팀이 가져다 줄 가장 강력한 변화, 그건 바로 시간의 개념을 깨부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하는 팀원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이 퇴근해서 쉬고 주말에 재충전하는 동안에도 이 팀은 절대 잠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는 동안 해외에서 갑자기 어떤 트렌드가 터졌어요. 그럼 이 AI 팀이 그걸 경쟁사보다 먼저 잡아내서 우리가 출근했을 때 이미 분석 보고서를 책상 위에 딱 올려놓는 거죠. 엄청나죠?
자, 그럼 이 환상의 AI 팀 멤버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도대체 어떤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각자 무슨 일을 하는지 알면 이 시스템이 얼마나 대단한지 더 확실하게 감이 오실 거예요. 여기 팀원들 좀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냥 하나의 에이아이가 뭉뚱그려서 일하는 게 아니에요. 기획자, 전략가, 데이터 분석가, 보고서 전문가까지 각자 역할이 명확하죠. 마치 우리 회사 최고의 전문가들을 모아놓은 드림팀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제품 캠페인을 한다고 쳐요. 그럼 기획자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쫙 뽑아서 최적의 광고 계획을 짜고요. 전략가 에이아이는 우리 타겟 고객이 누구인지, 어떤 메시지에 반응할지 찾아냅니다. 그럼 데이터 분석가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성과를 분석해서 인사이트를 던져주고 마지막으로 보고서 전문가 에이아이가 이 모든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공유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와, 이건 뭐 광고계의 어벤져스 팀 아닌가요?
근데 이렇게 전문가들만 모아놓으면 각자 따로 놀 수도 있잖아요. 걱정 마세요. 이 팀에는 리더도 있습니다. 바로 프로젝트 매니저와 슈퍼바이저 에이아이죠. 프로젝트 매니저가 전체 업무를 지휘하고 조율하고요. 슈퍼바이저는 모든 결과물의 퀄리티를 최종 검수합니다. 그러니까 실무진의 리더십까지 완벽하게 갖춘 거죠. 이 이중 삼중의 체크 장치 덕분에 이 AI 팀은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안정적이고 흔들림 없이 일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AI 팀이 어떻게 구성되고 어떻게 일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결과가 어떠냐는 거잖아요. 이론이 아무리 좋아도 성과가 안 나오면 무슨 소용이겠어요? 과연 이 AI 팀을 우리 팀에 데려오면 당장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바로 이 부분에서 기존의 자동화 툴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생각해보세요. 보통 새로운 툴 도입하면 어때요? 설치하고 설정하고 우리 팀원들 교육시키고 실제로 뭔가 결과가 나오기까지 몇 달은 훌쩍 가잖아요. 근데 이 MINT의 agentic 시스템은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도입하는 바로 그날부터, 첫날부터 바로 성과를 내기 시작해요. 즉시요.
요즘 AI 얘기하면 꼭 나오는 걱정이 있죠? 바로 환각현상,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막 거짓말을 지어내는 거예요. 이거 믿고 맡겨도 되나 싶으실 텐데요. 이 AI 팀은 다릅니다. 에이전트들이 그냥 마음대로 상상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아주 엄격한 논리 구조 안에서만 움직여요. 게다가 서로가 서로의 결과물을 계속 교차 검증하죠. 그러니까 추측이나 짐작 이런 거 없이 오직 팩트에 기반한 오류 없는 실행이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럼 핵심 혜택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골치 아픈 문제들 기억나시죠? 이 AI 팀이 그걸 정확하게 해결해 줍니다. 사람 더 안 뽑고도 얼마든지 스케일을 키울 수 있고요. 엔지니어처럼 어려운 거 몰라도 마케터가 바로 쓸 수 있을 만큼 쉽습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똑똑하게 돌아가고요. 당연히 복잡한 교육도 필요 없죠. 결국엔 뭐 비싼 인건비 없이도 대기업 수준의 결과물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여기서부턴 좀 더 큰 그림을 이야기해 볼게요. 이 기술은 단순히 일을 좀 편하게 해주는 수준을 넘어서요. 우리가 팀이란 걸 어떻게 생각하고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 더 스마트한 툴이 아니라 더 스마트한 팀이라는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이 기술의 목표는 사람을 없애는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죠. 우리 인간 팀원들의 능력을 날개 돋친 듯이 극대화시켜주는 최고의 파트너가 되는 겁니다. 사람은 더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큰 그림을 그리고 AI 팀은 그 전략을 데이터에 기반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실행하고 분석하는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인간과 에이아이의 협업, 미래의 팀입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강력한 시스템을 도입하려면 우리 회사의 모든 업무 방식을 다 뜯어 고쳐야 할까 봐 걱정되시죠? 전혀요. 민트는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업무 방식, 쓰고 있는 기술들에 그대로 착 달라붙어서 통합됩니다. 모든 걸 뒤엎을 필요 없이 지금 하던 일 그대로 수준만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 마케터들의 최종 목표는 다 똑같지 않나요? 우리가 쓰는 광고비 단 일 원까지도 헛되이 쓰지 않는 것. 이 AI 팀이 보여주는 엄청난 속도, 소름 돋는 정확성, 그리고 잠들지 않는 이십사 시간 최적화 능력은요, 여러분의 모든 광고 예산이 최고의 성과로 돌아오게 만들어줄 겁니다. 모든 광고 비용을 정말 가치 있게 만드는 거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여러분의 광고, 지금 정말 가능한 만큼 충분히 똑똑하게 운영되고 있다고 자신할 수 있으신가요? 만약 오늘 소개해드린 이 AI 팀원들이 여러분의 팀에 합류한다면 과연 어떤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